아, 조금 늦게 시작해서 죄송해요. 밴 픽 처음부터 시작을 했어야 되는데 좀 잘못 눌렀어요. 일단 렝가 선pick이고 제가 막pick이라서 솔직히 좀 가져오고 싶었는데 알리를, 아니, 알리를 밴하고 이제 하려고 그랬는데 왠지 알리가 살 것 같은 거야, 느낌이. 그래서 알리를 밴 안 했습니다. 파이크 밴 했어요. 쉬바나. 이건 무조건 알리다. 이니시가 없네. 알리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럭스 서폿인 것 같은데. 시작해보도록 하죠. 그리고 오늘은 이걸로 막판 할게요. 동영상. 근데 루시안이 아예 관심이 없죠?
나 지금 열받았어.
자, 시작을 해봅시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내가 길을 알아.
일단 와드 박아주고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아! 아, 슈발 뻔한 건, 아, 이거 풀 써야겠다. 오, 그래도 살았어요. 여진 짱짱맨. 다행입니다. 뭐야, 이 새끼. 개병신이네? 힐을 왜 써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뭐야? 뭐야, 일일 원딜이야? 이게 피들이라 존나 고통받는데. 그거 맞아줘야 됩니다. 인내심 다 깎여요.
날 막지 못해.
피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살짝.
퍼스트 블러드.
음, 뭐하냐 얘? <laughs> 씨발 존나 쳐맞네. 일단 렌가 일 킬 좋고. 일단은 이 렙까지는 사려야 돼요. 이건 답이 없습니다. 노노노노노노 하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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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빼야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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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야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. Top 개 터진다. 에이고 결국에는 씨발 가는구만. 안 가줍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쉬바나 병신이죠. 맵을 아예 안 보죠.
지금 열받았어.
백핑 존나 치고 <laughs> 돌아버리겠네 진짜. 답이 없죠. 일단은 바로 걸어버립니다.
달려간다.
안되냐? 응? 그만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아주 역같이 망하게 만들었죠? 쉬바나가 망하게 만들었어요, bottom을. 집을 가야 해야 되나? 아니다. 집은 에바고.
내가 길을 알아.
렌가밖에 믿을 게 없다는 암울한 사실.
나 지금 열받았어.
앨리스가 올 수도 있는데 당겨야죠 이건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뭐야 이거.
아군이 당했,
아, 뭐하냐 이 새끼. <laughs> 진짜 답도 없대.
내가 길을 알아.
아, 답이 없다. 이거 어떡하지? 니가 대주는데 뭔 공격적으로 해. 헛소리야.
나 지금 열받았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건 사려야 당겨지는 라인인데 니가 죽어서 다 타는 거. 이거 헛소리하고 있죠?
아군이
어, 뭐야, 개소리 하는 거 너무 싫어요. 못 들어주겠어. 근데 이 판 좀 상태가 안 좋네 애들이.
따라와.
갔다가 집에 갑니다.
내가 길을 알아.
요번에 킬각 잡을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음, 정글 차이. 처음부터 느꼈던 정글 차이가 엄청나게 굴러가고 있어요.
나 지금 열받았어.
전 요번에 럭스를 볼 거고 못 잡으면 뭐 어쩔 수 없죠. 그거 해야 될 것 같아요.
따라와.
bottom에서. 안 하면 답도 없어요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진짜 못한다 씨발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게 길이죠.
나 지금 열받았어.
내려가고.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되노? <laughs> 루시안 개털리네.
막지 못해.
얘 왜 바꾼 거야 도대체? 못하는 애 왜 bottom 와가지고 씨 속새겨? 야, 가자. 이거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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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가, 이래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가 길을
일단 하나 먹었고. 어, 조금 날라갔고. 다이브 좀 해보고.
따라와.
로밍을 갈 걸 그랬다.
나 지금 열받았어.
이건 딱 갱각이기 때문에 아예 안 갈 겁니다.
내가 길을 알아.
상대가 갱각이에요.
내가 길을 알아.
앨리스 top이죠. 아, 좀 지워라 새끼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.
제압되었습니다.
제압kill 많이 따라잡았네. 이를 써버리면 어떡해. 못 잡잖아 그러면. 아, 역겹네.
학살 중입니다.
역겹네. 아, 씨. 역겹네. 개뻔한 거 아닌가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짜증난다. 버리.
왜 자꾸 들어가요? 그거 앨리스 개 뻔한데. 어? 그냥 타워 쳐서 골드 먹으면 되는데 짜증나게.
제압되었습니다.
따라와.
에? 아, 짜증난다 진짜. 화가 안 날 수가 없음 하는 게.
달려간다.
화가 안 날 수가 없어 하는 게. 응? 아씨 진짜 이 새끼 존나 괴물이야. 씨 빨리 버려. 씨, 살려줘. 아, 짜증난다.
달려간다. 지금 열받았어.
됐다 받고 애들 집 갔다.
날 막지 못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탑둘 빼. 집 붙여가라.
따라와.
비트 가야겠다.
내가 길을 알아.
주방 가야겠다. 일 초 만에 터지네 씨.
적을 처치. 적을 처치.
씨발대. 다행이다. 씨, 실수했는데 타워 날라갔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못 메고. 저 새끼 지가 똥 싸놓고 씨발 집중하자면은 남이 집중해주냐? 개어이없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하, 너는 집중해도 쓸모가 없는 애야. <laughs> 차단할게요. 이거는 답이 없네요. 멍청한 놈, 이거 밀다가 뒤진 거야? 진짜 수준이 너무 낮다, 낮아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보통 멍청한 게 아니구나. 이건 가봤자 늦었고
지금
아군이 당했습니다.
top을 가야겠다. 엿도 와도 박은 거 아니었어? 이거 가자. 빨리 와. 가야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만 가. 나이스 렌가. 잉? 뭐야 이 새끼. 어, 개병신 짓이야 저거. 어, 저 새끼랑 라인 썼어도 큰일 날 뻔했는데? 루시안 새끼 방금 뭐 본 거냐 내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 도와. 아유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. 라인이나 먹어. 진짜. 빼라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
아 루시안 진짜 씨 답답해. 다 잡은 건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단 나이스고. 뭐 이래리 맞겠지 뭐 저기. 더 밀어 더 밀어. 우리 더 밀어. 더 밀어야 돼 더 밀어야 돼. 더 밀어야 된다고 씨발 왜 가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루시안 킬각 존나 못 봐갖고 씨 어떻게 할 수가 없네. 저거 잡는 건데 앨리스.
나 지금 열받았어.
이제 빼야겠다.
학살 중입니다.
어, 빼고. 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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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 가자.
따라와.
용 쪽을 봅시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용 쪽에 시야를 잡아주고, 용에서 한타가 일어날 확률이 높기 때문에 물론 전령도 갈 수 있지만 제 생각에는 용 쪽에 한타를 할 확률이 높아요.
나 지금 열받았어.
저 애들 다 지금 bottom에 있죠? 뭐야 이거 씨발. 아, 아무도 없냐? 어, 밀어대고 저 살아갑니다. 근데 씨발탱 깝치지 마. 이거 럭스 혼자잖아. 가. 아무도 안 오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잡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진짜 못한다. 와, 진짜 이거 실화냐?
따라와.
파괴되었습니다.
<laughs> 진짜 씨.
날 막지 못해.
이게 게임이냐? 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내 이렇게까지 떨어졌었나? 너무 못하는데?
따라와.
빼야겠다. 네, 손절 타이밍이라 이제 빼야돼. 였다가 와드 받고 빼야겠다.
달려간다.
집 가는 타이밍에 전령을 쳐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난 집 가야 돼요 이거. 집 안 가고 싸웠다가는 개손해.
내가 길을 알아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나이스. 승전보. 그렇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렇게 멍청하게 쉬바나를 하는데도 <laughs> 먹히는 게 신기하다. 나이스. 괜찮아, 괜찮아. 들어가, 들어가. 들어가, 이건 들어가야지. 아유, 한 놈도 보다? 아니, 어디가 다. 아니, 잠깐만. 형들, 피 많잖아. 왜 안 와? 아니, 피 많... 아. 아, 그래, 나이스다. <laughs> 트리플 남았네. 그래, 늦게라도 와서 트리플 했으면 됐다. 아니, 풀피로 빼는 거 보고 진짜 소름 돋는 줄 알았네. 아,
전장의 지배자.
잘했다. 이게 루시안 피랑 쉬바나 피랑, 쉬바나는 좀 달구서 뺐는데 얘 피가 풀이었는데 이걸 안 온다고? 아, 좀 너무하네 진짜.
나 지금 열받았어.
그래, 렌가 잘했다. 렌가 잘했어.
내가 길을 알아.
그 영상 올라가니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 달려간다.
렉스TV 영상 시청 시청 많이 해주세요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어, 저거 야스오 잡아야겠다. 가야겠다. 갈만하죠 이건? 안 가야겠다. 갈만한데?
내가 길을 알아.
어흥. 렌가 쪽으로 뺄게요 저.
지금 열받았어.
바로 먹으면 되겠네요. 바론이나 드십시다. 추가 피해량은 얘 주고. 제가 몸빵을 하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렉스티비에서 시청 가능하십니다.
내가 길을 알아.
게임한 거 영상, 영상 올라갑니다. <laughs> 야스오 야스오 개빡쳤죠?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나이스고.
따라와.
이것 좀 같이 먹자. 오잉? 형님? 어, 앨리스 안 왔나 보다. 다행이다. 아이고 씨발, 절로 날려버렸네. 살려줄게. 집에 갔다가 가이 틈을 안 주네? 어... 이제 잡아버리네? 야스오 top이죠? 렝가가 맞겠지? 오, 다행이다. 이 맛이 맞았으면 좀 위험할 뻔했는데.
더블 킬.
오케이.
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. 결국 나 집 가네. 근데 해야 할 것 같아요. <laughs> 궁극기 딱 되네 그게. 제발. 아! 너무 아깝노. 살 수도 있었는데. 아, 아깝다. 살 수도 있었는데. 이 새끼 안 빼가지고 이씨 살려주려다가 무시한 새끼. 그래서 답이 뭐다? 결론은 손절이다. 손절을 빨리빨리 했어야 되는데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그래서 이번에는
나 지금 열받았어.
김행은 이렐한테 걸어줘야겠다. 루시안한테 이게 걸 필요가 있나? 거의 딜을 안 넣는 것 같은데 얘한테 그냥 다 줘야겠다. <laughs> 딜을 넣으면 모르겠는데 안 넣는 애라 없는 거나 똑같아 지금. 야스오 미드에 다 있죠? 야스오 가야지. 씨발 이거.
적을
<laughs> 아 미안해 미안해. 어휴 왜 그거 들.. 어 이렐도 있었구나. 나이스다. 오케이 한번 또 꺼지고. 이렐 쉬바나 존나 세네. 쉬바나가 처음에 그냥 죽어줬는데 그 다음부턴 밥값을 하네요.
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, 이겨서 다행.
파괴했습니다.
렌가랑 렌가가 잘했네. 렌가가. 이렐도 초반에 똥 싸더만 잘했고. 자, 딜량 마지막으로 확인해보고 녹화 마치도록 할게요. 플레 삼 됐고. 자, 딜량 역시 쉬바나 별로 못 넣었죠? 네. 렌가가 잘했어요. 렌가가. 수고하셨습니다.